행함으로 증명되는 주님 사랑의 기도와 믿음의 길. 야고보서는 믿음을 삶으로 증명하라는 강력한 초대입니다. 우리는 종종 바른 교리와 뜨거운 감정만으로 신앙을 채웠다고 안도하지만 야고보는 거울 앞에 서듯 우리의 일상과 언어, 관계와 재정을 비추어 보라고 말합니다. 시험을 만날 때 인내가 믿음을 성숙하게 한다는 선언은 현실의 고난을 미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흔들리는 마음을 주님께 굳게 묶으라는 부르심입니다. 지혜가 부족하면 구하되 두 마음이 아닌 전심으로 구하라는 권면은 기도가 바라는 기술이 아니라 신뢰의 체질임을 드러냅니다. 혀의 작은 불이 큰 산을 태우듯 말의 폭력과 판단의 습관을 다루지 않으면 우리는 신앙의 진보를 스스로 무너뜨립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위로부터 난 지혜를 온유함, 평화, 긍휼, 편견 없음으로 설명하며 그 열매가 공동체의 관계 속에서 확인된다고 말합니다. 또한 가난한 이웃을 외면한 채 부를 쌓는 손을 향해 경고하고 내일을 장담하는 교만한 계획 대신 주님의 뜻이라면이라는 겸손을 가르칩니다. 믿음과 행함의 긴장은 모순이 아니라 유기적 호흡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이 이삭을 드리는 순종으로 온전케 되었듯 우리의 믿음도 구체적 선택과 희생에서 살아납니다. 결국 참된 경건은 고아와 과부를 돌아보고 자신을 세속으로부터 지키는 깨어있음입니다. 오늘 우리의 언어, 일정, 소비, 분노, 웹의 클릭 하나가 주님 사랑을 증언하는가를 묻는 이 책의 촘촘한 질문 앞에서 우리는 회개와 소망 사이로 들어갑니다. 높은 자리에서 낮은 자리로 내려오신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우리의 행함은 자랑의 근거가 아니라 받은 은혜의 자연스러운 흘러넘침이 됩니다. 그러니 무릎을 낮추어 주님의 은혜의 보좌로 나아가 들은 말씀을 행하는 자로 세워달라 간구합시다. 우리 주께 기도드립니다. 아멘.